안녕하세요, 두한깡입니다. 오늘은 하영을 결투장 그랜드 구간에 투입하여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승리의 등불을 지피겠습니다.
하영 패시브로 보시면은 아군 전체에게 침묵 효과와 실명 효과에 대한 면역이 부여됩니다. 이거는 완전 세자르 각성기에 대한 면역이죠. 그쵸? 그리고 3홉이 정말로 필요합니다. 하영은. 스킬도 나름 괜찮습니다. 아군 전체의 생명력을 마법력의 40%만큼 3번을 회복시키고 추가적으로 자신의 마법력의 50%만큼 대상에게 활력을 2회 동안 부여하죠. 활력이라는 것은 활력 효과를 받은 영웅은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해당 효과를 부여한 영웅의 마법력에 비례하여 생명력이 회복됩니다. 위령의 구호도 상당히 괜찮긴 해요. 보호막을 계속 해주기 때문에 쓸만합니다. 저는 하영 각성기가 정말 좋다고 생각되는데요. 전장의 등불, 각성 게이지가 가득 찰 때 아군 전체 피해량이 60% 상승하고 대상에게 3인 5인 공격에 대한 데미지 감소를 30% 효과를 부여합니다. 이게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장비는 최대한 생존 쪽으로 이렇게 해줬습니다. 잠재는 무난하게 이렇게 줬습니다. 구성과 세팅은 이렇게 해주었고 방패가 정말 필수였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요? 결투장 한번 볼까요? 마공덱이 나왔죠? 마공덱. 자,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요? 하영이. 자, 아일린 공격 들어오고요. 어우, 상태 이상 걸렸고 바로 하영이 9호를 씁니다.
고결한 존재여, 저희에게 힘을.
9호. 오케이. 각성 게이지가 꽉 찼죠? 하영이. 그럼 데미지 감소로 이제 피해가 좀 덜 받아요. 효과 공격 좋고. 자, 토비 각성기 들어가고요. 오, 중대관철 들어갑니다. 중대관철. 아주 좋고. 오, 즉사 면역을 안 했네요. 타라가. 데미지 쪽으로 줬구나. 야, 이거 절멸 데미지가 어떻게 들어올까요? 이거 꽤 셀 것 같은데. 야, 셉니다. 세. 야, 어마어마하죠? 이야, 데미지가 세요. 하지만 우리의 하영이 활력, 회복과 활력을 해줍니다. 풀피. <laughs> 자, 상대방 아일린 공격 들어오고요. 괜찮습니다. 자, 세자르가 또 힐해주고.
최후 통첩 들어갑니다. 턴감. 괜찮아요. 이거 피 뺏길 것 같은데, 근데? 상대방 오르카 때문에. 아이고, 피를 뺏겼네요. 에반이. 에반 한번 터집니다. 자, 아쉬워요. 자, 에반 한번 터지고 살아나고. 자, 냉혹의 손. 턴감이 지금 잘 들어가고 있어요. 계속. 아주 좋습니다. 활력 때문에 에너지도 채워줬죠? 세자르가. 오우, 또 팀에다가 에너지도 또 채워주고.
이게 마지막
상대방 턴감 들어옵니다. 오르카 거. 괜찮죠? 방패 켜지고. 야, 비정한 괴멸 들어갑니다. 지금 상대방은 방패도 안 쓰고 있어서 힘들 거예요. 자, 우리는 활력 때문에 또 세자르가 풀피 되고, 트루드가 터졌기 때문에 저희는 또 힐이 되고. 야, 이거 콤보가 장난이 아니죠? 힐 콤보가 지금 아주 좋습니다. 자, 괜찮죠? 방패 때문에 스킬 무효화. 자, 효과 공격 들어가고요. 야하, 타라도 터졌습니다. 이건 뭐 게임 끝난 것 같은데요. 타라까지 터지면. 자, 아일린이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열심히 싸우고 있어요. 자, 상태 이상 걸렸고 기억에 검풍 들어갑니다. 이거 뭐 방패 딜로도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르카도 한번 터졌고 침묵이 걸린 상태죠. 방패딜 역시. <laughs>
반드시 찾아내 완전해질 것이다.
두 번째 스테이지 보겠습니다. 마공덱이 나왔죠. 오, 육성 신화 스킬 요번에 나온 거 침묵을 쓰고 있네요. 침묵과 이제 생명력을 낮추는 거. 거무 들어오고요. 이야, 딜 세팅이 돼 있네요. 방덱 저격으로 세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즉사 면역 같은 거는 안 찍고 딜로 세팅이 돼 있는 프레이야입니다. 딜만 딱 봐도 딜 들어오는 게 다릅니다. 확실히. 야, 이거 참 터지겠는데. 자, 어떻게 될지 몰라요. 프레이야를 빨리 즉사로 처리를 하느냐 못하느냐 그 차이일 것 같습니다.
고결한 존재여, 힘.
자, 9호 써주고요. 하영이. 자, 요새 좀 방덱이 좀 많아져서 좀 딜 세팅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프레이야를 딜 세팅 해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 오호, 잘 견뎠죠? 자, 검풍 들어가고요. 검풍. 지금 상대방 육성 신화 스킬이 들어올 텐데 저거는 무섭지가 않아요. 저희는 침묵 면역이죠. 면역 하영 때문에. 자, 생명력만 감소시켰고요. 한 방이면 끝. 야, 데미지 셉니다. 이것도 세요. 야, 세요, 세. 하지만 활력, 회복과 활력.
위로로.
아, 금풍 들어옵니다. 이거 엄청 셀 텐데. 프레이야가 지금 엄청 셀 거예요. 와, 데미지 어마어마합니다. 이야, 데미지 보십시오. 불굴의 방패. 이거 프레이야를 빨리 처리하지 않으면은 이거는 집니다. 이거는 져요. 와, 절멸까지. 야, 딜 세팅이 돼 있어서 와, 데미지 보이십니까? 으아. 오케이. 이걸 야, 프레이야 즉사로 퇴근시켰네요. 이러면 무서운 게 없죠, 이제. 이러면 무서운 게 없습니다. 자, 프레이야 퇴근. 저게 프레이야 딜 세팅의 좀 단점이에요. 자, 아일린 들어오고요. 뭐 무서운 게 없죠. 이거는 뭐 저희가 이기는 거라고 봐도 상관이 없습니다. 프레이야만 저렇게 퇴근시켜주면은 별로 무서운 게 없어요. 자, 오르카 퇴근했고, 자, 한 명 한 명씩 퇴근하고 있죠. 하지만 시간이 끝났습니다. 우리의 승리. 오, 하영 재밌게 보고 계십니까? 하영 방덱.
구할 것이다. 설령 모든 것을 잃는다 해도.
세 번째 판 보겠습니다. 오, 로로 프레이야 마덱이 나왔네요. 저는 방덱을 저격한 세팅일 가능성이 커요.
만식을
자, 딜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보면 압니다. 자, 잿빛 속삭임 들어가고요. 턴감. 이거는 질 가능성이 크죠? 이거는 못 견뎌요. 자, 금풍 들어옵니다. 금풍. 자, 어디 보자. 야, <laughs> 데미지 세네요. 데미지 세. 야, 이거 <laughs> 거무 들어오면 끝나겠는데? 자, 회복과 활력 넣어주고요. 하영이. 자, 풀피가 되는데 이게 뭐가 들어올까? 스킬이. 야, 거무 들어오네요. 타이밍 좋게. 이거 데미지가 역시 셉니다. 세. 야, 연쇄. 이건 터졌죠? 이거는 게임이 상대가 안 됩니다. 딱 봐도. 데미지 들어오는 거 보면은 끝났습니다. 끝났네요. <laughs> 자, 고생했어. 마지막 스테이지 보시죠. 마지막 스테이지. 마공덱이 나왔죠? 마공덱. 제일 많이 쓰는 마공덱. 거무 들어오고요. 야, 딜이 좀 세네요. 그래도. 하지만 즉사 면역을 안 줬어요. 좀 딜 세팅이 약간 돼 있기 때문에 저쪽이 즉사 면역까지는 안 줬어요.
모두를 위한
자, 활력과 회복 주고요. 아쿠아 들어옵니다.
평화의 춤을.
무서운 건 딱히는 없죠. 아쿠아. 어우, 세네 그래도. 자, 불굴의 방패 들고요.
자, 어떤 스킬이 들어올까? 나라의 그림자 쏴주고, 어우, 무자비한 착취 고맙네요. 자, 우리는 방패도 켜졌죠? 힐해주고 방패 켜지고 최후통첩 턴감 들어갑니다.
이게 마지막 거리다.
오케이. 자, 괜찮고. 어우, 절멸. 저거 빨리 크리스로 즉사로 보내버려야 돼요. 자, 지금 방패 때문에 스킬 무효화가 됐고, 자, 활력 회복 다시 한번 하고요.
너희는 과분한가?
야, 피교체가 됐기 때문에 한번 터졌습니다. 자, 중도의 관철. 이걸로 프레이야를 퇴근시켜야 됩니다. 퇴근 보내자. 오케이, 퇴근. <laughs> 자, 이거는 뭐 저희가 이긴 거죠. 아까처럼. 이거는 저희가 이긴 겁니다. 뭐 프레이야만 없으면 뭐 그렇게 무서운 건 없어요. 자, 활력 회복, 빛의 진혼제 아주 좋고요. 자, 게임 끝났죠? 게임 끝났습니다. 상대가 안 됩니다. 프레이야가 저렇게 빨리 퇴근하면 상대가 안 돼요. 그래, 네가 끝났어. 하영 세자르 방덱 재밌게 보셨나요? 하영 세자르 방덱은 예능 덱이니 재미로 보시고 이 덱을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응용하는 건 좋겠지만 아셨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